자, 이월 이십팔일 지금 시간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어제가 좀 날씨가 괜찮았고 이번 주 중에는 오늘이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둠봉으로 왔습니다. 일 점 칠 칸 한 대, 수심은 일 미터입니다. 오늘도 지렁이와 떡밥, 짝밥으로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원래 주말에 올라 그랬는데 주말에는, 어, 기온이 갑자기 많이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오늘 나왔습니다. 어떨지 궁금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끌고 가나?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이야. 어. 자, 첫 수가 나왔습니다. 떡밥, 지렁이 달기 전에 떡밥 두 개로 했는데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십구 센티미터. 자, 첫 붕어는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십구 센티미터. 가사라. 응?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아, 끌고 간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쭉 걸리나. 아이고. 앞에 수초가 걸렸습니다. 수초, 수초. <laughs> 자, 세 번째 나왔습니다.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아, 앞에 수초에 걸려가지고 고생을 했습니다. 자, 가사라. 응, 돌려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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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, <laughs> 총알같이 끌고 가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에헤헤. 아, 수초 때문에 계속 떨어지네. <laughs> 얘네 물고 있다. 얘네 물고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요놈이, 야, 찌를 안 올리고 물고 있네. 아, 요놈이 좀 적다. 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되네. 네 번째 놈은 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. 아, 가사라. 물고 있지? <laughs> 아이고 봐. <laughs> 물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<laughs> 왔다리 갔다리. <laughs> 찌는 안 올리고, 찌는 안 올리고 물고 왔다리. 이, 일로 갔다 절로 갔다. <laughs> 요놈도 십구 센티미터다. 전부 세 번째 십구 센티미터, 세 번째 <laughs> 다섯 번째인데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
응? 끌고 나, 끌고 나. 아, 요놈이 <laughs> 찌를 안 올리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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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십, 십칠 점 오 센티미터, 십팔 센티미터, 십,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아, 한 놈 나왔는데 찌를 안 올리고 계속 꼼지락 꼼지락 하고 있네. 자, 가사라. 자, 오후에는 더, 더 앞쪽으로 해서 수심을 낮춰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곳에 바로 발 앞에다가 던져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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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크다, 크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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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너 나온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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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한 놈 나왔다. <laughs> 자, 오후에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아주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자, 잘 한번 재보겠습니다. 아, 아주 멋진 놈이 나왔는데 월척이 안 됩니다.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기념사진 하나 찍자 그래도. 자, 오후에 바로 앞에 멀리 던지지 않고 바로 앞에 수초 앞에 넣었더니 멋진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근데 월척이 안 됩니다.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아따, 아주 멋지다. 고맙습니다. 자, 가서라. <laughs> 자, 그렇지. 돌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런다니까, 이거. 아, 이런다니까, 이놈이. <laughs> 지렁이보다 떡밥을 잘 먹어. 또 떡밥 먹었어. 어. 자, 한 놈 나왔습니다. 자, 요 놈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십육 센티미터. 조금 적은 놈이 나왔네요. 올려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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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올렸는데.
거기 갔어요.
이거 뭐, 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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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이 블루길이다, 블루길.
네, 그래서
하, 블루길이 나왔네, 블루길이. <laughs> 블루길이 나왔어요, 블루길이. <laughs>